자, 문제에서 sin 뭐라고 했지? 15도, sin 45도, 왜 그래 또 sin 70도 대소비교를 하래요. 그죠?
네.
그런데 이거를 풀 때 물론 sin 15도 직접 여러분들이 구하셔도 돼요. 45도 직접 구해도 되고요. 75도 뒤에 표 보고 해도 되지만 우리가 배운 게 있잖아요, 여러분.
네.
뭘 배웠습니까? 여기 반지름이 1인 반위원이 있을 때 여기를 x라고 하고 O, A, B라고 했을 때 sin x는 얼마예요?
A, B, 3, 3분의 1이.
그렇죠. 왜냐면 일단 천천히 1분의 5a분의 5a라는 길이분의 ab다. 그죠? 그래서 이게 ab라는 건데 잘 보세요. sin 15도라는 건 이 각도를 이렇게 했을 때 이게 몇 도라는 거야?
15도요.
15도일 때에 무엇을 구하는 거야? AB를 이야기하는, 다시 말하면 이 길이가, 요 길이가 sin 15도의 값이라는 거지. 이 길이가. 이해돼? 그럼 45도인 건 뭐야? 45도. 이렇게 됐을 때 45도인데 그때 당시에 이 길이가 뭐다?
어,
이 값이라는 거야. 이 길이가.
그쵸.
오케이? 70도일 때는 이렇게 되겠죠? 이렇게 되는 경우 이 길이가 뭐다? 이 값이라는 거야. 그럼 누가 제일 커요?
70.
이게 제일 크고 이렇게 되는 거지.
어,
이해돼? 물론 은수 어떻게 풀었니 근데?
다 그렸어요.
이렇게 다 그린 거야? 그래서 결국 이 AB라는 길이를 인식한 건가?
네.
그럼 잘한 거고.
아,
그럼 잘한 거고. 현우는 알겠니?
네.
알겠어요? 그럼 현우가 그럼 코사인 좀 봅시다. 코사인 15도. 이거 코사인만 바꾸면 돼.
근데 코사인이랑 사인이랑 탄젠트 막 섞인 거는,
섞인 거? 그게 무슨 말이야?
그러니까 문제가 코사인 15도 그리고 막 사인 45도 탄젠트 70도 이런.
아, 그런 게 문제 나왔어?
나올
네.
어디에? 몇 번?
섞였는데.
엄청 많이 있는데.
아, 그거는 직접 구하는 거지. 난 지금 지금은 대소비교 하는 거죠.
아, 이런.
대소비교.
좋아.
현우야, 코사인 x 얼마니?
사인 x는
아, 배웠으니까.
AO분의 3분의 AO분의 OB입니다.
그렇죠. 훌륭합니다. 그러면 이게 결국 5b라는 거예요.
OB입니다.
그죠? 아까도 말했지만 이 x, 그죠? 15도일 때 당연히 이 정도일 거예요. 그죠? 15도. 그때 뭘 이야기한다? 5b니까 이 길이를 의미하는 게 이 길이가 바로 뭐다? 코사인 15도를 이야기하는 거지.
오케이? 그리고 나서 cos 45도는 언제냐? 이게 45도라고 치면 그때의 이 길이, 이 길이가 뭐다? cos 45도. 70도일 때는 뭐다? 이렇게 돼서 이 길이가 cos 70도의 길이니까 누가 가장 커요?
C O.
C 뭐가 가장 커요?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. 알겠습니까? 근데 이제 탄젠트가 조금 특이하죠? 탄젠트가 조금 특이한데 그것도 현우가 할 수 있어. 왜냐면은 현우는 숙제도 잘 해오고 말도 잘 듣고.
오, 오, 역시 현우.
그렇지. 현우가 요새 상승세잖아요?
아, 은수야 뭐 하는 짓?
저기
왜.
아, 은수야 왜 때려 갑자기? 아,
야, 친구끼리 서로 때리세요. 좀 더 세게. 내가 못 때리니까. 탄젠트는 근데 어허.
아, 아, 아파, 은수야.
아, 내 책이야. 아니야, 그거 도서관 책이거든.
뭐 하는 거야?
왜 자해를 하고 그래?
아니, 아니야.
자, 조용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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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히.
현우,
자,
잘했어, 잘했어.
복수 보소요.
현우야, 탄젠트를 이제 하려고 하는데 탄젠트는 조금 특이하게 보는 게 좋지.
이거 다 잘리겠지.
이렇게.
특이.
그러네요.
왜 이게 좋냐면 이
어디 커질 것 같아.
분모가 1이 되네요.
삼각형이 그렇지. 그래서 만약에 지금 현재 여기가 O, A, B라고 하면 탄젠트 X는 뭐다?
1분의 5B
1분의 5B분의, 그쵸? 5B분의 AB니까 이 길이가 OB가 1이니까, 그죠?
AB.
결국 AB의 길이랑 같다는 거야. 그죠? 현우야? AB의 길이랑 같다. 오케이? 잡아요. 탄젠트 15도입니다. 15도면 이렇게 가면서 어디까지? 딱 여기까지만 가는 거야. 이게 15도니까.
참 짧네.
그러면 탄젠트 15도일 때 이 값이 의미하는 건 뭐냐면 이 길이를 의미하는 거죠. 오케이?
아,
탄젠트 60도이면 이렇게 됐을 때 이게 60도라고 치면 이건데 이 길이가 바로 이 탄젠트 60도를 의미하는 거지. 이 길이를, 그죠? 그리고 70도면 더 커지겠죠? 이렇게. 이 길이가 바로 탄젠트 70인 거지.
꼬불꼬불.
그럼 누가 가장 커요?
70.
이렇게 되는 거지. 이해되겠습니까? 그래서 탄젠트 크기 비교는 이런 식으로 해주.